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본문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여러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사밧, 남유다 왕국 여호사밧 왕이 북이스라엘 왕국 아합과 사돈지간을 여러분 맺었습니다. 처음 출발부터가 잘못된 관계, 잘못된 믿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호사밧 왕이 북이스라엘 왕국 아합과 함께 아합과 사돈지간을 맺는 바람에 친구 사이에도 여러분 함께 생각을 같이 하고 함께 가치를 나누고 함께 생각을 같이 하고 행동을 같이 하는데, 하물며 한 가문이 되었고 한 가족이 되었으므로 함께 움직이지 아니할 수가 없었습니다. 같이 도와달라 그러면은 같이 도와주어야만 했고, 같이 무엇을 하자 그러면은 사돈지간이니까 같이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위치에 있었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뜻대로 삶을 살고 하나님 뜻대로 기도하면서 살기를 간절히 원하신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호사밧 왕이 실수를, 중대한 삶에 여러분 씻을 수 없는 실수를 했고, 그렇게 해서 그것이 사돈지간을 맺게 되었고, 그 여파가 오늘 본문 말씀에 나와 있는 대로 여러분 그 사건을 통해서 얼마나 크게 미치는가를 여러분 우리 가운데서 분명히 여러분 볼 수 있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모압이 이스라엘 왕 이스라엘의 조공을 바치는 속국이었습니다. 여러분 조공을 바치고 그 다음에 북이스라엘의 여러분 잘 섬기면서 이렇게 했는데, 모압이 이제 커지다 보니까는 말을 듣지가 않습니다. 조공을 바치지가 않습니다. 이거 때려야 되겠다. 이 북이스라엘 왕국이 모압을 쳐야 되겠다. 근데 나 혼자만 할 수 없으니까 사돈지간을 같이 맺었던 남유다 왕국 여호사밧 왕에게 손을 벌리기 시작합니다. 사돈 어르신, 나 좀 도와주세요. 그렇게 해서 여러분 모압이 이래 이래 해서 이래 이렇게 해서 원래 우리에게 조공을 바치는 관계였는데 갑자기 말을 듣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나랑 같이 치러 갑시다. 그렇게 해서 남유다 왕국 여호사밧 왕을 그 다음에 같이 꿰서 같이 치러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에돔 왕국과 함께 3개 연합군, coalition, 3개 연합국 왕국이 모압 왕을 치러 가는 사건이 오늘 본문 말씀에 나와 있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사돈 어르신이, 사돈이 여러분 요청을 하는데 거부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전 군대를 다 모아가지고 여호사밧 왕이 바로 전 군대를 다 모아가지고 지금 3개 연합군이 모압을 치러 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날씨는 지금 8월달, 요 전번 달에 있는 8월달처럼 무더운 건기이며, 그 다음에 모압 왕을 이제 치러 3개 연합군이 가는데 꾀를 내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전면전으로 하다가는 전면전으로 하고 평지로 가다가는 이 모압이 갑자기 힘이 세졌기 때문에 당해내기가 상당히 힘들 것 같아서 어떻게 하느냐, 후방을 치러 여러분 가는 것입니다. 전방보다는 후방, 그리고 평지보다는 뒤로 돌아가서 광야를 거쳐서 후방으로 가면은 후방과 광야 지역은 여러분 병력이 전력이 허술하지 않겠습니까? 아무래도 여러분 우리가 전방에 있는 부대보다는 제가 후방에서 군대 생활을 했는데 후방은 여러분 병력이나 전력이 그렇게 세지가 않습니다. 전방이 군기가 세고 그 다음에 전방이 전력과 병력을 많이 갖다 놓게 되고 무기들을 많이 갖다 놓게 되지, 후방에는 무기나 전력이나 그 다음에 병력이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후방을 통해서 그것도 광야를 통해서 모압을 뒤에서 꽁무니에서 뒤를 밟아서 치기를 원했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모압 나라에서 여러분 누가 감히 후방에서 우리를 치겠느냐? 그것도 광야의 길에서 누가 그 광야길을 건너치겠느냐? 옛날에 여러분 우리 한니발이 코끼리를 끌고 알프스 산맥을 넘어서 여러분 프랑스를 쳤다는 그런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누가 알프스 산맥을 넘겠느냐? 누가 이 건기에 광야를 지나서 그리고 후방을 치겠느냐? 모압은 무방비 상태에서 여러분 아무 걱정 근심 없이 여러분 가만히 있었다는 사실을 여러분 우리 가운데서 예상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건기인데 여러분 광야길을 걸어가면은 아주 여러분 전략을 잘 세워서 그리고 전략을 잘 세워서 가면 3일길이면 갈 수 있겠구나, 이런 생각을 가지고 점심 전력을 다해서 여러분 광야길을, 그 감히 험한 광야길을 지금 걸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아, 3일길이면 걸어갈 수 있겠구나. 그런데 여러분 건기인데다가 광야는 방향 감각을 잃어버리기 쉽습니다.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지형지물이 없기 때문에 방향 감각을 잃어버리고 심한 건기가 다가오고 무거운 그 다음에 무장을 하고 동물들까지 잃어가게 되고 날씨는 상당히 어렵고 그 다음에 웬만해서는 전쟁을 하게 되면 전방을 향해서 가게 되고 그 다음에 평지를 향해서 가기 때문에 광야를 지나가게 되고 후방을 가는 길은 굉장히 초행길이 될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3일 길이 2.5배, 2배가 넘는 7일 길을 여러분 걸어갈 수밖에 없었던 것을 오늘 분명히 본문 말씀에서 알 수 있는 것입니다. 7일 길, 일주일, 여러분 완전 무장 행군을 할 때에도 여러분 하루 이틀만 걸어도 다 녹초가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섭씨 40도 50도 열이 막 오르고 물은 한 방울도 없고 건기인데다가 초행길인데다가 방향감각을 잃어버리고 광야길을 여러분 걸어가니까 완전히 사기가 다 떨어지게 되고 다 여러분 전쟁을 치르기도 전에 완전히 녹초가 되어서 여러분 죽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이 없는, 하나님이 하지도 명령하지도 않는 사돈 간의 전쟁, 사돈이 일으킨 전쟁, 그리고 하나님이 조금도 대답하시지도 않은 그 전쟁을 여호사밧 왕이 모든 군대를 다 이끌고 하다가 광야에서 지금 다 죽게 된 사실을 여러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해서 다 죽게 되어서 그 다음에 물은 다 떨어지고 가축도 다 말라 죽게 되고 더 이상 걸을 힘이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거 더 이상 안 되겠다. 이미 전쟁을 하기도 전에 다 죽게 생겼다 싶어서 일단은 철퍼덕 땅바닥에 병사들을 내려앉게 되고, 그 다음에 여러분 여호사밧이 그래도 믿음이 옛날 믿음, 어머니의 믿음 같은 믿음이 있었는지 여러분 엘리사를 찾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엘리사를 찾아서 엘리사가 어디 있느냐? 여러분 그렇게 해서 엘리사를 찾아와라. 더 이상 여러분 도움을 구할 수가 없으니까 엘리사를 찾아서 지금 여러분 갔는데, 엘리사가 그 다음에 3개 북이스라엘 왕국, 그 다음에 남유다 왕국, 에돔 왕이 친히 자기가 직접 지금 엘리사를 찾아가서 제발 좀 물 좀 내리게 해주시옵소서. 제발 좀 비가 좀 오게 해주시옵소서. 우리 병사가 다 죽게 생겼습니다. 지금 모압을 치러 가야 되는데 완전히 물이 없어서 지금 다 죽게 생겼으니 엘리사 선생님, 엘리사 선지자여, 우리 좀 도와주시옵소서. 엘리사가 그 다음에 처음에는 냉대를 하고 그 다음에 꾸짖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엘리사는 여러분 혼자 거문고를 갖고서 그들을 불쌍히 여겨서 거문고를 갖고서 골짜기 같은 저 혼자 산으로 올라가서 여러분 갑자기 거문고를 키면서 팅, 둥, 둥 노래를 부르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엘리사가 혼자 거문고를 가지고 가서 혼자 아무도 없는 그 골짜기 같은 혼자 올라가서 메아리 같은 곳에서 하면 메아리가 울려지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아주 간절한 마음, 영적인 노래를 부르기 시작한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거문고를 튕겨서 노래를 부르는데 그때 여러분 성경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의 손이 그에게 임하였더라고 얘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때 여러분 그렇게 하니까 어떻게 되느냐? 하나님께서 엘리사를 감동하시사 하나님의 손이 여러분 그와 함께 있었더라. 엘리사를 감동했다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엘리사가 이제 내려와서 그 3개 연합국 왕에게 지금 뭐라고 이제 대답을 해줘야 됩니다. 북이스라엘 왕국, 남유다 왕국, 그 다음에 에돔 왕국에게 엘리사 선생님 제발 좀 비 좀 내리게 해주시던가 물을 좀 구하게 해주시옵소서. 우리 다 죽게 생겼습니다. 근데 엘리사가 얘기하는 건 뭐냐? 전혀 이해할 수 없는 비합리적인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무엇이냐? 지금 병사들이 다 죽게 되고 사기도 다 떨어지고 걸을 만할 힘도 없고 그 다음에 물이 다 메말라서 건기여서 그리고 광야에서 쩍쩍쩍쩍 갈라진 그 땅에서 뭐라고 말하냐? 삽을 두고 개천을 파라 하십니다. 도무지 여러분 이해할 수 없는, 상상할 수 없는, 해서는 안 되는, 어떻게 되면은 그런 엉뚱한 소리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 그럼에도 불구하고 처음에는 뭐 어쩌고 어째 이 자식아 물을 좀 달라고 기도하던가 아니면 물이 어디서 나게끔 기도해도 모자랄 판에 뭐 어쩌고 어쩌냐? 지금 병사들은 다 죽게 생겼고 사기가 다 떨어지고 조금 더 걸을 힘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이런 현장을 아느냐? 현장을 아느냐? 개천을 파라 하니 누가 파겠냐? 처음에는 그렇게 하다가도 참 신기한 거 이따 말씀드리겠지만 신기하게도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시도를 합니다. 그랬을 때 어떻게 됐느냐? 여러분 개천을 이제 결론적으로 여러분 개천을 어떻게 해서 이제 한번 파보자. 한번 파보자. 한번 파보자. 어떻게 해서 파서 파서 있는 힘껏 마지막으로 정말 싸움에 여러분 싸움도 하기 전에 다 여기서 죽게 생겼는데 파고 파고 약 허리만큼 파고 그 다음에 정신을 잃어버렸습니다. 모든 한 군사들이 한 100만 명이라고 했을 때, 50만 명이라고 했을 때 그 병사들이 다 기절해버렸습니다. 파다가. 그런데 새벽이 되니까 뭔가가 여러분 병사들이 이제 땅을 이렇게 계속 파고 난 다음에 이제 더 이상 안 돼가서 이제는 목마르고 그 다음에 물 한 방울도 없고 계속해서 땅을 파고 이제 기절해버렸는데 새벽에 일어나 보니까 뭔가 축축해요. 일어나 보니까 엉덩이가 축축해요.
보니까는 성경 말씀 그대로 물이 흘렀더라. 할렐루야. 물 한 방울도 없는 곳에 개천에 강이 되어서 물이 흘렀더라. 여러분, 이렇게 얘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첫째로 여러분, 우리가 알아, 여기서 우리 가운데서 주시는 교훈의 말씀이 여러분 굉장합니다. 첫째로는 인본주의가 아니라 영적 신본주의여야 합니다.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인본주의가 아니라 영적 신본주의여야 합니다. 여러분, 이것은 바로 무엇이냐? 여러분, 우리가 본문 성경 인용 9절 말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왕기상 3장 9절 말씀입니다. 여러분, 열왕기상 우리 3장 9절 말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누가 백성을 재판할 수 있사오리이까? 지혜로운 마음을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여러분, 저는 이 말씀하고 오늘 이 본문 말씀을 늘 상고합니다. 아침에 일어날 때에도 이 말씀을 생각하고 성경 본문 말씀, 오늘 읽은 본문 말씀을 생각하고 듣는 이 열왕기상 3장 9절 이 성경 인용 말씀을 늘 생각합니다. 잘 때에도 성경 오늘 본문 말씀을 생각하고 인용 말씀 열왕기상 3장 9절 말씀을 여러분 생각합니다. 누가 주의 이 많은 백성을 재판할 수 있사오리이까? 지혜로운 마음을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여러분, 이 그림, 이 말씀에서 여러분 한 가지 그림이 그려지는데, 늘 기도하고 그 다음에 기도하고 그 다음에 하나님 뜻대로 재판하겠다고 하는 왕의 마음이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솔로몬 왕이 어느 하나의 왕이 된다고 한다면 자기가 직접 판단을 해서 참모들의 조언을 다, 어드바이스를 다 듣는 다음에 자기가 여러분 그 판단을 다 듣고 나서 자기가 결재를 하고 자기가 빵땅땅 재판을 하는 모습일 것 같은데, 이스라엘 백성의 왕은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왕은 목자의 shepherd, 목자에 더 가깝습니다. 히브리서에 보면은 왕의 모습이 아니라 이스라엘 주변 국가의 그런 어떤 제국의 왕의 모습이 아니라 황제의 모습이 아니라 목자의 모습이 훨씬 더 가깝습니다. 다윗도 그렇고 솔로몬도 그렇고 하나님의 율법의 말씀을 잘 백성들이 지키면서 살아갈 수 있는 목자의 모습이 더 가깝습니다. 솔로몬 왕이 재판을 할 때에도 자기의 그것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그림을 한번 그려본다고 한다면 이만큼의 여러분 뭔가가 쌓여 있습니다. 하나씩 꺼내들어서 뭔가를 결정할 때 기다려. 기도하고 결정할게. 하나 또 꺼내서 이만큼 또 쌓여 있습니다. 하나 또 꺼내서 기다려. 기도하고 내가 결정할게. 기다려. 이만큼 또 하나 빼내서 기도하고 서랍에서 하나 꺼내서 기도하고 결정하고. 그러기 때문에 얼마나 더딜 수밖에 없을 수가 있으며 <laughs> 더딜 수가 있을 수가 있겠고, 아, 답답하다, 답답하다, 답답하다. 그런데 그 모습이 참된 모습이라는 사실인 것입니다. 그 모습이 참된 모습입니다. 하나님께 기도하고 묻고 그 다음에 하는 것. 여러분, 저는 목장을 잘 모릅니다. 저는 교구를, 우리 사랑하는 우이제일교회 교구를 맡은 것이 아니고 우리 담임 목사님, 존경하고 사랑하는 담임 목사님께서 중고등부를 맡아주셨기 때문에 <laughs> 제가 아는 것은 중고등부밖에 잘 모릅니다. 근데 한 가지 소망과 소원이 있다고 한다면, 제가 잘 못 가르칠 수 있겠지만 한 가지 소원이 있다고 한다면, 진짜 한 가지 소원이 있다고 한다면, 우리 어린 중고등부 학생들이 기도하고 묻고 결정하고 살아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고 묻고, 하나님, 제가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어디를 가면 되겠습니까? 진로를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나님께 묻고 기도하고 그 다음에 정하는 것, 그것이 정말로 여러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이라는 사실인 것입니다. 여호사밧이 하나님께 물었다고 한다면 가지 마라, 병력을 일으키지 마라, 그렇게 말했을 것입니다. 사돈지간을 맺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미 영적인 상태가 어두워졌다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도를 안 합니다. 묻지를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기 때문에 사돈이 요청을 하니까 병력을 다 이끌고 갑니다. 그러니까 끝까지 기도를 안 합니다. 그러니까 인간적인 인본주의적인 생각을 가지고서 후방 광야를 지나서 가는데 이미 사지로 들어가는 것이나 다름이 없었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자신의 생각에는 3일길만 걸어가면 되겠구나 했지만 건기인데다가 초행길인데다가 방향감각을 잃어버려서 2.5배 일주일이나 걸려서 갔는데 완전 무장을 하고 그 다음에 섭씨 60도 70도가 오르는 열이 오르는 그곳에서 여러분 다 죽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긍휼히 여겨주셔서 엘리사 선지자를 생각나게 해주셔서 망정이지, 여러분 안 그랬으면은 다 죽고 이미 이스라엘 남유다 왕국도 거의 패망에 가까운 여러분 지경에 이르고 말았을 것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우리 가운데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둘째로 영적인 삶을 살아야 됩니다. 여러분, 모든 것은 다 영적으로 해석을 하는 것이 저는 옳다고 여러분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아, 내가 뭔가가 시들시들하구나, 아, 내가 뭔가 밀린 일이 많구나, 내가 뭔가 열정을 잃어버렸구나, 내가 뭔가가 지금 일이 많이 밀렸구나, 내가 지금 뭔가가 해야 될 일을 안 하고 있구나 하는 것은 여러분 다 영적으로 생각하는 것, 그게 과연 신비주의나 신령주의자가 아니라 영적으로 생각합니다. 내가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는지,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다음에 영적으로 충만하다고 한다면 눈빛이 또렷또렷하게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열정이 가득하게 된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우리 성경 인용 구절 말씀 여러분 시편 51편 여러분 10절에서 12절까지 말씀 우리 3절이기 때문에 한번 다 같이 한번 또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여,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옵소서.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며 주의 성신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주의 구원의 즐거움을 내게 회복시키시고 자원하는 심령을 내게 주사 나를 붙들어 주의 성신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옵소서. 주의 구원의 즐거움을 내게 회복시키시고 자원하는 심령을 내게 주사 나를 붙드소서. 이렇게 여러분 다윗이 기도했습니다. 다윗이 밧세바를 범한 다음에 그 다음에 가장 두려워했던 것은 뭐냐? 주의 성신, 성령이, 주의 성신께서 떠나가는 것을 가장 두려워했습니다. 여러분 사울을 직접 봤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사울이 주의 성신이 떠나고 악령이 들어오자마자 시들시들하고 뭔가가 이상합니다. 뭔가가 이상하고 그 다음에 뭔가가 열정이, 거룩한 열정이 사라져버리고 뭔가가 무기력하고 뭔가가 쫓겨다니는 모습, 이런 모습을 사울의 모습에서 너무나 많이 봤기 때문에 다윗은 주의 성령이 내게서 떠나지 않기를 여러분 간절히 소원했다는 사실을 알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엘리사가 영으로 하나님께 거문고를 가지고 팅, 팅 튀기면서 여러분 예배를 드렸습니다. 엘리사가 그냥 자신이 선지자이기 때문에 그냥 가서 한 게 아니라 뭔가가 영이 사로잡혀서 감동이 될 만큼의 영적으로 뭔가가 사로잡혀 있었고, 그렇기 때문에 담대하게 여러분 얘기를 할 수가 있었고, 영적으로 하나님께 거문고를 튕겨서 올려드렸다는 사실을 알게 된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모든 것들은 사람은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영으로 충만해서 여러분처럼 예배를 드려야 되는 것이고, 할렐루야. 영으로 충만해서 삶도 생활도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삶 속에서도 직장에서도 회사에서도 교회 따로, 회사 따로, 학교 따로, 친구 따로, 학원 따로가 아닌 것입니다. 여러분 밖에 나가서도 영으로 충만하고, 밖에 나가서도 영이 메마르지 아니하고, 밖에 나가서도 오히려 하나님께 기도하고, 여러분 그 모습이 있다고 한다면 어떤 모습이냐? 여러분 다시 한 번만 여러분 우리 시편 51편 12절 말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주의 구원의 즐거움을 내게 회복시키시고 심령을 주사 나를 붙드소서. 저게 여러분 열정입니다. 할렐루야. 주의 구원의 즐거움을 내게 회복시키시고, 그러니까 영으로 영이 죽으면, 영이 시들시들하면 구원의 즐거움이 사라진다는 것입니다. 자원하는 심령이 사라져버리고 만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저는 우리 중고등부 친구들이 저보다도 더욱더 성령 충만하기를 원합니다. 공부를 더 잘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 묻고 기도해서 여러분 정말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삶대로 살기를 원합니다. 뭐든지 열정적으로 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들이 중고등부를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미 열정적입니다. 우리 중고등부 친구들에게 애정을 갖는 마음으로 지금도 잘하고 있지만, 지금도 잘하고 있는데 더 열정적으로 여러분 하기를 원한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초등부를 잘 모르기 때문에 우리 중고등부에게만 해당돼서 여러분 얘기하고 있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중고등부 친구들이 지금보다 지금도 열정적인데 더 열정적이고 더 정말로 뭐든지 적극적으로 하면서도 크리스천 정말 리더가 되어서 살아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뭔가가 여러분 열정이, 제가 저한테 얘기하는 거지만 뭔가 일이 밀려있다거나 뭔가가 지쳐있다고 한다면 그건 정말로 여러분 제가 회개해야 되고 제가 여러분 다시 영적으로 회복돼야 될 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여러분, 셋째로 우리가 여러분 끝없는 여러분 영적인 훈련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왜 마지막으로 여호사밧 왕이 그래도 살 수가 있었느냐? 제가 봤을 때는 여러분 훈련이 잘 되어 있음을 여러분 유추할 수가 있습니다. 엘리사가 비를 지금 달라고 하는 것도 아니고 그 다음에 당장에 생수병을 준 것도 아닌데 가서 개천을 많이 파라 하십니다. 지금 같은 이 상황에 다 지쳐있고 일어설 힘도 없고, 아니 그런데 지금 다 파업 수준과 같은 정말로 항명을 해도 여러분 괜찮을 정도로 지금 다 지쳐있는 상황에서 어떻게 여러분 병력들을 병사를 움직여서 개천을 파괴했을까요? 여러분 이것은 성경 말씀에는 여러분 짧게만 나와 있고 어떤 생략되어 있는 것 같지만 여러분 이것은 영적으로 여러분 다 연결되어 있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제가 봤을 때 그래도 훈련이 잘 됐구나. 그래도 훈련이 잘 됐구나. 여러분 평소에도 훈련이 잘 되어 있어야 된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전도의 훈련이 잘 되어 있어야 합니다. 예배의 훈련이 잘 되어 있어야 합니다. 우리 김성원 목사님이 하시는 것처럼 찬양의 훈련이 잘 되어 있어야 됩니다. 우리 유만영 목사님이 하시는 것처럼 전도의 훈련이 잘 되어 있어야 됩니다. 우리 목사님들 다 정말로 훈련을 너무나도 잘 하시는데, 잘해서 제가 보고 그대로 따라가는데요, 여러분 훈련이 잘 되어 있어야 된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훈련이 잘 되어 있으면 어떠한 어려움과 위기 상황에 여러분 있다고 할지라도 이겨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훈련이 잘 돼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여호사밧 왕이 그래도 야, 한 번만 따라가 보자. 이 판 저 판 여러분 죽을 수밖에 없다. 저래 가도 죽고 이래 가도 죽지 않느냐. 야, 저 정말로 정말로 비합리적이고 말 같지도 않은 말을 하지만 한 번만 파보자. 한 번만 해보자. 계속해서 여러분 독려하는 것입니다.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끝까지 독려하는 것입니다. 우리 담임 목사님도 시작해서 저 우리 유아 유치부까지 하나가 되어서 한 마음으로 독려하는 것입니다. 훈련이 잘 되어 있어야지만이 그것이 가능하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훈련이 잘 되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해서 정말로 교회 학교가 훈련이 잘 되어 있고 우리 여러분 장년부 지금도 훈련이 잘 되어 있는 것처럼 무엇이든지 간에 훈련이 잘 되어 있다고 한다면 어떠한 어려움 속에서도 여러분이 이겨나갈 수 있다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그림을 그려본다면 낳고 훈련이 잘 되어 있는 모습이 무엇이냐? 낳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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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낳고가 잘 되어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리더가 리더를 낳고 목장이 목장을 낳고 그 다음에 목원이 목원을 낳고 새신자가 새신자를 낳고 교회학교에서 교회학교를 낳고 계속해서 이어질 때 여러분 그것이 훈련이 잘 되어 있는 모습임을 여러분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